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히스토리입니다. 조선 전기 이 궁중에서 가장 큰 이슈를 몰고 다닌 인물은 이 태종의 큰아들 양녕대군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양녕대군은 세자로 태종을 이어 왕이 될 인물이었지만 여인들과, 여인들과의 숱한 스캔들로 결국 폐세자가 되고 맙니다. 자, 오늘은 이 양녕대군의 일탈 행위들 그리고 그와 스캔들을 일으킨 많은 여인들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다몽 영상은 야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해 주세요. 양녕대군은 천삼백구십사 년 태종과 원경왕후 민씨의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사실 위로 형이 둘, 두 명 더 있었는데 갓난아기 때 둘 다 사망을 했기 때문에 이 양녕이 장남이 된 것이죠. 양녕대군의 아래로, 아래 동생으로는 효령대군, 충녕대군, 성녕대군이 있었습니다. 이 중 성녕대군은 열네 살 때 사망을 합니다. 사실 양녕대군이라는 이 군호는 그가 폐세자가 된 이후에 받은 군호여서 뭐 세자 시절에는 세자라고 불렸을 것인데 편의상 우리는 계속 양녕대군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양녕대군은 사실 그 위에 두 형이 일찍 사망을 했기 때문에 그가 딱 태어났을 때 혹시 이 아들도 잘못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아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원경왕후 민씨의 친정집에서 그를 지극정성으로 기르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에 또 양녕대군의 아버지 이방원이 두 차례의 이 왕자의 난을 통해 권력을 장악하고 천사백 년 왕위에 올라 태종이 됩니다. 양녕은 어려서 굉장히 대범하고 또 영리한 모습을 많이 보여서 아버지 태종과 주변의 기대와 귀여움을 많이 받고 자랐고 천사백이 년 제라는 이름을 받고 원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뒤 열 살 때 왕세자가 되어서 왕세자 교육을 받게 되죠. 천사백칠 년 열네 살이 되었을 때는 태종의 측근인 김한로의 딸과 혼인을 했는데요. 그녀가 바로 세자빈 숙빈 김씨입니다. 양녕대군은 결혼을 한 그 해에 하진표사로 이 명나라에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눈도장 잘 찍고 성공적으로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게 되면서 왕세자의 자질이 있음을 인정받게 되어서 태종을 이어 다음 왕위를 이을 것을 의심하는 이는 아무도 없었죠. 하지만 자유분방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탓에 사실 이 왕세자로 갖추어야 할 예의범절을 지키는 것에 굉장히 갑갑증을 느끼고 있었고 궁중생활에 염증을 내고 있었습니다.
강직한 성격의 학자였던 계성군 이래가 양녕대군을 비롯한 이 왕자들의 스승이었을 때 굉장히 꼬장꼬장한 성격답게 이 양녕대군을 엄하게 교육, 공부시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양녕이 공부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다른 놀이에 관심을 더 보이게 되는데요. 양녕대군은 동궁전에서 뭐 새를 잡는 틀을 만들어서 뭐 새잡기 놀이에 열중을 하다가 스승인 이래에게 또 야단을 맞기도 합니다. 그러자 어느 날 양녕대군이 막 요란하게 개 짖는 소리를 내면서 이 스승인 이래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개가 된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이래가 깜짝 놀라서 아니 우리 왕, 왕세자가 어디가 아픈 게 아닌가 싶어서 얼른 태종에게 보고를 했는데 또 양녕은 아버지 태종 앞에서는 뭐 전 그런 일 없는데요 하면서 시치미를 떼서 스승인 이래를 곤란하게 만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래는 공부를 하지 않으려는 이 양녕에게 공부하고 또 공부하셔야 됩니다. 군왕이 무식하면 신하들이 바로 알아채요. 이 왕이 신하들에게 휘둘리면 백성들이 힘들어한단 말입니다. 하며 계속 잔소리를 하고 꾸짖게 되는데요. 양녕은 자신만 보면 잔소리를 하는 이 스승이 너무나 싫었던지 아, 저 계성군의 얼굴만 보면 머리가 아프고 마음이 심란하다. 꿈에라도 보이면 그날은 반드시 감기가 든다 하며 치를 떨어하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양녕대군이 공부하기를 정말 싫어했다는 것은 다른 기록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세자로 책봉된 다음 해인 천사백오 년의 기록을 보면 양녕대군이 서연에서 글을 외우지 못해서 시중을 들던 환관 두 명이 왕세자인 양녕을 대신해 종아리를 맞았고 태종이 이 일을 두고 양녕대군에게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후일 이런 일이 또 생기면 서연관에게 벌을 주겠다 하고 말이죠. 아버지 태종을 두려워한 양녕대군은 그날 밤 억지로 훈련관 참관 신보와 함께 글을 읽었다고 하네요. 이후에도 태종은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는 양녕대군 때문에 종종 이 시강원 시관을 불러 꾸짖었는데 그럼에도 양녕대군은 정말 공부가 싫었나 봅니다. 양녕대군이 공부하도록 독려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파직되거나 양녕에게 활과 화살을 바쳐서 공부를 바, 방해했다는 이유로 탄핵당하는 관리들이 줄줄이 생겨났으니까 말이죠. 양녕은 이후에도 몸이 아프다는 핑계로 자주 서연에 빠졌고 서연관과 중관이 이 눈물을 흘리며 꼭 오셔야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면 마지못해서 서연에 가곤 했는데 이 일 역시 태종의 귀에 들어갔고 양녕을 서연으로 이끌지 못한 서연관들이 또 징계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 자유분방한 성격의 양녕은 답답한 제왕학을 공부하기보다는 놀고 먹고 예쁜 궁녀들과 어울리고 또 사냥하고 무예를 익히는데 더 큰, 더 취미를 둡니다. 양녕대군이 이렇게 학문에는 뜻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무예만큼은 굉장히 출중했다고 하는데요. 태종이 보는 앞에서 감나무에 앉아있는 까마귀를 화살로 맞출 만큼 활 쏘는 솜씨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사실 이 양녕대군의 할아버지가 누굽니까? 전장에서 이름을 날리던 그 태조이성계, 이런 집안의 핏줄이다 보니 이제 무장의 기운이 서려 있었던 것이죠. 또 공부에 관심이 없다고는 하지만 시와 서예에 굉장히 능했다고 하는데요. 양녕대군의 시조는 아, 지금도 다수가 남아있는데 그 시조를 살펴보면 굉장히 뛰어난 시인이었음을 부정할 수가 없죠. 그리고 숭례문과 경회루의 현판 글씨를 직접 썼다라는 설이 다수의 의견인데요. 이 현판의 글씨가 정말 양녕의 것이라면 아, 진, 정말 예술가의 기질이 있는 인물이긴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양녕대군은 공부를 하기 싫어 힘들어했다, 공부 때문에 아버지에게 꾸중을 들었다라는 것 외에는 큰 사건 없이 무탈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양녕대군에게 충격을 주는 사건이 생깁니다. 태종은 외척을 경계하, 경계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양녕의 외삼촌인 민무구와 민무질을 죽이고자 했는데 양녕대군은 이때 양녕대군은 자신들을 살려달라는 삼촌들의 부탁을 외면합니다. 사실 이 부분을 보고 양녕이 아버지를 닮아서 굉장히 냉혹하구나 라고 판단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죠. 사실 어린 시절을 외가에서 보낸 양녕대군의 그 성장 배경을 살펴보면 외삼촌들과의 정도 무척 깊었을 텐데 왜 그들을 외면했을까요? 사실 태종이 외척을 숙청하기로 한 것은 다음 왕위를 이을 왕, 양녕을 위한 일이기도 한데 양녕대군의 입장에서 보면 아버지 태종은 함부로 거스를 수 없는 무시무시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외삼촌을 살려달라고 감히 청할 수조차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은 두 삼촌 민무휼과 민무회를 또 숙청할 그 뜻을 내비치는 태종. 자, 이런 태종을 보며 양녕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자, 기록을 보면 태종이 광현루에서 술자리를 베풀었는데 세자가 한껏 술에 취해 부왕에게 나서서 종사는 오로지 전하의 종사만이 아닙니다. 이들을 법대로 처리하는 것이 옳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술을 잔뜩 마시고 아버지에게 나서서 아버지가 원하는 바로 그 답, 외삼촌들을 죽이십시오 라는 답을 내뱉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틀 후 태종은 민무휼과 민무회의 자진을 명령했고 다음날 두 사람은 목을 메고 자결을 합니다.
양녕대군이 밖으로 나돌면서 술과 여자를 가까이 한 것이 천사백십 년, 그러니까 외삼촌 민무구와 민무질이 죽임을 당한 이후부터다라는 것을 예를 들어서 외삼촌이 죽임을 당하는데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에 대한 무력감과 죄책감이 이 양녕을 주색잡기에 몰두하게 만들었다라면서 그를 동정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뭐 시작은 그러했는지 모르겠지만 그의 일탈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중독이 되고 맙니다. 자, 어느 순간 양녕은 틈만 나면 대궐 밖으로 뛰어나갔고 이후에는 엉뚱한 이들과 어울려 다니더, 다니고 궐 밖의 여자들을 만나면서 여색에 빠지게 됩니다. 어느 날은 아무런 연락도 없이 궁궐을 빠져나가서 소식이 끊기기도 했는데 이때 태종이 양녕을 걱정하느라 잠을 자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궁으로 돌아온 양녕에게 태종은 너의 이 같은 행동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나는 너의 생사를 알지 못해서 눈물을 흘렸고 충녕 또한 옆에서 같이 울었다 하며 꾸짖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양녕대군의 마음을 사로잡은 여인이 나타났으니 어떻게 보면 첫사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녀는 봉지련이라는 이름의 상기, 그러니까 기생이었습니다. 천사백십 년 태종 십 년 십일월 이 명나라 사신이 조선에 왔고 연회가 열리게 됩니다. 당시 세자였던 양녕대군도 사신을 맞이하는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되죠. 이때 많은 기생들이 흥을 돋우기 위해 연회에 참석을 했는데 그 자리에 이 봉지련도 있었던 겁니다. 하늘 하늘 아름답게 춤을 추는 이 봉지련의 모습을 보고 첫눈에 반하게 된 양녕대군. 이 연회가 끝난 후에도 그녀를 잊지 못했고 궁을 몰래 빠져나가 봉지련을 만나 사통을 했고 나중에는 봉지련을 궁으로 불러들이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알게 된 태종은 불같이 화를 내며 어, 세자를 봉지련에게 안내한 두 시종에게 곤장을 치고 봉지련은 옥에 가두어 버리죠. 양녕대군은 봉지련이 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나 상심해서 단식투쟁을 하게 되는데요. 또 태종은 아휴, 우리 세자가 이 단식 투쟁하다가 또 병이라도 나면 어떡하냐 라며 또 걱정을 해서 봉지련을 풀어주고 비단까지 하사를 하고 앞으로는 동궁 출입을 어, 삼가하도록 하라 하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양녕대군은 아, 내가 단식 투쟁을 하면 내 말을 들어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지 고집을 부릴 일이 생길 때마다 뭐 단식 투쟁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봉지련을 잊을 수가 없었던 양녕대군은 몰래 궁을 빠져나가곤 했죠.
자, 이때 시종들은 또 태종에게 들켜서 곤장을 맞을까봐 굉장히 걱정이 됐기 때문에 저희들은 더 이상 모실 수 없습니다. 저희들은 안 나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서 양녕대군은 은아리와 이오방이라는 새로운 안내자를 구합니다. 이 은아리는 오군, 오위에 속하는 군직인데 무술이 아주 뛰어나고 또 직업 특성상 도성 사정에 아주 밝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오방은 음률과 춤에 능한 악공이었습니다. 양녕대군은 이오방에게는 민가에서 유행하는 뭐 노래나 춤 뭐 이런 것들을 배우고 또 은아리에게는 매사냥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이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도성의 기생집을 누비고 다니거나 매사냥을 함께 합니다. 이 매사냥을 즐기는 것도 사실은 큰 문제가 되는 것이, 매사냥을 하려면 일단 좋은 매와 훈련사가 필요한데 좋은 매는 아주 아주 비싼 값에 거래가 되었고, 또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사냥 몰이꾼이 필요한데 수백 명에서 수천 명까지 필요했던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사치스러운 놀이냐 말이죠. 이런 사치스러운 놀이를 즐기는 세자의 모습은 또 비난을 받게 되겠죠. 자, 이렇게 궁 밖에 나가서 놀이를 하다 보니 궁 밖에는 정말 즐거운 것이 많구나라는 것을 양녕대군은 알게 되었고, 서연을 거르는 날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됩니다. 천사백십일 년 태종 십일 년 시월 십칠일 좌사관 대부 정준이 도승지 김여지를 만나서 이 은아리와 이오방 이 두 사람은 뚜렷한 직책도 없는데 동궁을 제 마음대로 출입하고 있으니 내쫓아야 합니다 하면서 이 은아리와 이오방을 내칠 것을 청합니다. 자, 이에 김여지는 이오방과 은아리를 불러서 동궁을, 동궁에 출입을 하지 말라며 따끔하게 말을 했는데 양녕대군이 내관을 보내서 말을 합니다. 그 두 사람이 궁중을 출입했다고 해서 그 사람들 때문에 내가 그릇됐다는 게 말이 되냐? 뭐 하지만 앞으로는 뭐 내가 이 두, 이 두 사람을 들이지 않을 테니 성총을 어지럽히지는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앞으로는 이 두 사람을 안 만날 테니까 아버지 태종에게는 비밀로 해달라라는 말이었죠. 하지만 이후에도 양녕대군은 이들과 함께 했고 내섬시종 허원만, 그리고 예빈시종 조덕중, 그리고 갑사 허수련 등도 함께 어울리게 되는데요. 천사백십삼 년 이들이 평양기생 소행을 양녕대군에게 소개시켜줍니다. 양녕대군은 아름다운 기생 소행이 또 무척 마음에 들었던지 그녀를 궁중으로 불렀고, 소행은 동궁을 드나들며 양녕대군과 여러 밤을 보내게 되죠. 역시나 또 이 일은 태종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태종은 최근 이 세자전에서 풍악 세자전에서 풍악을 울리고 밤을 새우고 또 매를 기른다고 한다. 즉시 사람을 보내어 매를 내보내게 하라 라고 명했고, 이 동궁의 기생을 들여 춤추게 하고 풍악, 풍악을 울린 죄를 물어서 허원만, 조덕중, 허수련을 잡아서 장형을 내립니다. 그리고 허원만 등은 본역으로 보내고 허수련은 수군에 예속시키죠. 그리고 소행을 평양으로 쫓아내버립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양녕대군의 일탈은 계속되었고 태종은 세자전에 있는 환관들에게 장을 치거나 또 유배까지 보냅니다. 그런데 이 일로 양녕대군은 태종에게 태종을 몹시 원망하면서 꾀병을 부리며 문안 인사도 올리지 않고 또 단식투쟁을 하며 반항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 단식, 이 단식투쟁이 또 태종에게 먹혔던지 태종은 한동안 서연을 중단시키도록 하라라며 세자를 달랬다고 합니다. 여기서 마음을 좀 고쳐먹었으면 좋았겠지만 양녕대군은 여전히 한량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놀았고 이 서연관들이 찾아오며 나 지금 아파 하며 꾀병을 부리고 서연에 나가지 않았죠. 천사백십사 년 태종 십사 년 스물한 살이 된 양녕대군, 그의 앞에 또 나타난 여인이 있었으니 천하절, 천하절색으로 소문난 초궁장이라는 기생이었습니다. 초궁장은 원래 상왕인 정종이 가까이 하던 기생이었는데 이 양녕대군이 그녀와 사통을 하게 된 겁니다. 이게 양녕대군 입장에서는 저는 삼촌 여인인지 몰랐는데요? 라고 변명을 할 수 있겠지만 그가 세자만 아니었다면 강상의 죄를 물어 사형까지 처할 수 있는 중죄였죠. 태종이 이 사실을 알고 엄청나게 분노를 하는데요. 자신의 그 친형의 여인과 자신의 아들이 사통을 한 거니까 이런 막장스러운 사건이 있을 수 있냐라며 화를 냈을 것 같습니다. 태종은 초궁장을 동궁에서 쫓아내버리고 이 사건을 재빨리 마무리를 하는데 양녕대군은 또 다른 여인에게로 몸과 마음을 옮겨갑니다. 양녕대군이 또 반한 여인은 칠점생이, 칠점생이라는 기생인데 칠점생은 또 양녕대군의 매형인 이백강의 첩이었습니다. 태종 십육 년 이백강이 연회를 베풀었는데 양녕대군이 그 연회를 갔다가 또 칠점생을 보고 뿅 하고 한눈에 반하게 된 겁니다. 매형의 여자다 뭐 이런 거는 양녕대군에는, 양녕대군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죠. 양녕대군은 곧바로 칠점생을 궁으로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이때 그를 딱 막는 이가 있었으니 훗날 세종이 될 충녕대군이었습니다. 충녕대군은 형이 매형의 첩을 넘본다는 소식을 듣고 막 급히 달려옵니다. 친척 사이에 이런 일이 어찌 옳겠습니까? 충녕대군이 간곡히 양녕대군을 말려, 말렸는데 양녕대군은 아, 알았어 알았어 안 데리고 오면 되잖아 하며 이 충녕대군의 말을 듣는 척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양녕대군이 아니죠. 칠점생과 몰래 몰래 만남을 가졌고 또 이전에 만났던 초궁장과의 만남도 지속해 갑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또 양녕대군 앞에 새로운 여인이자 결정적 여인이 나타납니다. 아니, 결정, 결정적 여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천사백십칠 년 태종 십칠 년 중추벼슬을 지낸 곽선의 첩 어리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태종 십육 년 십이월 악공 이오방이 양녕대군에게 은근히 말을 합니다. 그 곽선의 첩 어리가 그렇게 자색이 뛰어나고 재외를 두루 갖췄다고 하는데 어디 한번 보시렵니까? 당시 곽선은 경기도 적성에 있었는데요. 곽선의 양자 이승이 적성에 갔다가 이 곽성의 첩 어리가 도성에 있는 친척을 만나고 싶다고 하니까 도성에 데리고 옵니다. 그러니까 도성 내에 곽선은 없고 어리만 머물고 있는 거죠. 이 어리의 미모가 엄청나다라는 소문을 들어온 양녕대군은 이오방의 말을 듣자마자 그녀를 데려오게 명합니다. 이오방은 같은 패거리인 홍만과 함께 곽선의 생질녀의 남편 권보를 찾아가서 어리를 세자에게 바치라고 종용을 하는데요. 권보는 곽선은 나와 사, 사돈간인데 아, 그를 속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또 세자의 명을 거역할 수도 없으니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하며 망설이는 태도를 보이다가 자신의 첩 계지를 어리에게 보냅니다. 세자가 너를 만나보기를 원하는데 한번 만나보겠냐라고 떠보, 떠보기 위해서 보낸 거죠. 그런데 어리는 단박에 거절합니다. 나는 원래 병이 있고 얼굴도 그리 예쁘지 않은 데다가 남편까지 있는, 있으니 이건 아니 될 말이요 하면서 말이죠. 양녕은 이 말을 전해 듣고 실망을 하는데요. 악공 이법화가 아유, 선물에 안 넘어오는 여자 없습니다. 선물을 주고 유혹을 하죠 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